안녕하세요. HKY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앞에서 하는 이유가 초점이 잘 맞춰져가지고 앞에서 하게 됐어요. 보시면 이게 다홍색, 대초점 되게 잘 맞춰지네요. 다홍색, 우드락 본드, 이쑤시개, 그 다음에 섞을판, 이렇게 홍차 컵 등 되는데 이거는 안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이유가 사인펜이나 그런 걸로 눌러서 했기 때문에 그렇게 구멍이 있어요. 네. <clears throat> 먼저 우드락 본드를 여기 석갈판에 짜주세요. 왜 안 잡혀지지? 초점이? 이게 제가 초점이 잘 안 맞춰져요. 그래가지고 어때 됐네요. <laughs> 우드락 본드를 먼저 짜주세요. 이게 되게 찔끔찔끔 나와요. 홍차인데 위에 아무것도 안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그냥 그렇게 딱히 생각난 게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자꾸 짜주세요. 이게 원래 다 들어가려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이게 제가 살짝 진짜 우드락 본드가 완전 딱딱하게 굳었어요. 네, 그냥 이 정도만 할게요. 너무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우드락 본드. 와, 제가 아까 다홍색 준비해달라고 했죠? 이걸 옆에다 해주세요. 거의 오렌지색인데 살짝 진하기 때문에 오렌지색보단 주황색보단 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게 됐어요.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컵에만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만약에 자기는 오렌지 주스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거를 오렌지 색깔로 하신 다음에 오렌지 색깔로 한 다음에 위에다가 만약 오렌지 토핑으로 꾸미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할게요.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홍차 만들기였습니다. 근데 자꾸 흘르랑 말랑 흘르랑 말랑 하네요. 네, 홍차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